자, 수오재기 핵심 정리해 볼게. 갈래는 뭐라 그랬지? 우리 교술 갈래한다. 교술 갈래. 한문으로 된 수필이고 우리한테는 한문을 갖다가 다 풀이해서 보여준 지, 그지? 뭐라 해서 수오재기. 어디에 해당돼? 기, 기에 해당돼. 기 요거. 기에 해당되고 성격은요. 교훈적. 그리고 자기의 모습을 돌아보니까 돌아보고 반성하잖아. 그지? 이걸 뭐라 그런다? 성찰적. 그리고 옛날에 자기의 모습을 돌아보지, 돌아봤지. 그래서 회고적. 자, 제재는요. 큰형님이 자기 집의 이름을 뭐라고 붙였어? 수호제라고 붙였지, 그지? 수호제라는 자, 집의 이름, 집의 이름을 뭐라 그러냐면 당호. 그리고 주제는 참된 나. 자, 나를 지키는 일의 중요성. 자, 전통적인 학문 양식인 기의 형식을 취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기의 경험, 그리고 생각을 뭐라고? 사색. 그 다음에 자문자답, 자기가 묻고 자기가 자답, 대답하지, 그지? 통해 사물의 의미를 밝히고, 그리고 자기의 생각을 돌아보면서 반성하는 성찰의 과정을 보여주고요. 왜 수호제라는 이름을 형님이 붙였을까? 이 의문에서요. 출발해가지고 깨달음을 얻는 과정을 통해 독자의 공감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밑에 핵심. 자, 나를 잃었, 잃, 잃었던 과거에 대한 반성. 조정에 나가가지고 과거에 좋게 보여. 어디 갔어? 벼슬길에 나아갔고요. 그래서 대낮에 미친 듯이 큰 길을 뛰어다니며, 큰 길이라는 것은 벼슬길에 다니면서 나를 잊어, 본질적인 나를 잃어, 잃어버렸대요. 그러면서 어디에 이제 그러다가 기양지로 유배 오게 되는 거야. 기양이 와서 비로소 나와 서로 마주하고요. 그래서 나를 붙잡아서 간직한 후에 나를 지키는 것이 어려운 일임을 깨달았다. 자, 나의 두 가지 의미는요. 상황, 환경, 현실적 조건에 따라서 수시로 변하는 것은 우리는 무슨 자아? 현상적, 일상적 자아라 그러고, 어떠한 환경 속에서 자, 변화가 흔들리지 않는 거 본질적, 이상적 자아야. 본질적, 이상적 자아. 자, 그리고 작가의 자아 성찰 과정은요.
처음에 의문을 제기했지. 어떤 의문? 수호제라는 이름을 왜 형님이 지었을까 하는 수호제라는 형님의 집의 이름을 이상하게 여기고 성찰에 의한 것. 그래요. 자, 의한 깨달음은 자, 물질적인 것은 밭도 옷도 이런 거 다 지킬 필요가 없고요. 나를 지키는 일이 가장 어렵다는 것을 깨달았고, 그리고 과거 삶에 대한 반성을 하지. 나를 지키지 못하고 살았던 과거에 대해서 반성하고 깨달음에 의한 자기 다짐, 글을, 글을 쓰게 된 이유를 밝히면서 수오, 나를 지킨다는 거, 그것을 다시 나를 꼭 본질적인다. 흔들리지 않겠어. 이렇게 다짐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문제 풀어보세요. 수고했습니다.